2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F2를 구하래. 즉 2차 함수를 구하란 얘기예요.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미정함수법이야. 자, 제가 미정함수법, 대응법, 개념 파트에 설명 드렸어요. 여러분들 미정함수법은 별거 없어. 뭐예요? 극한값 응용이야, 응용. 됐어요? 그럼 극한값 크게 세 가지 유형이 미정함수법에 쓰이죠. 뭐예요, 여러분들? 무한대분의 무한대와 무한소분의 무한소, 그 다음에 불연속함수 2예요. 대부분 무한대분의 무한대와 무한소분의 무한소가 쓰여요. 근데 불연속함수 예를 들어서 뭐가 쓰였다? 2가 쓰였다. 그렇게 하면 고난도 문제야. 자, 지금 보세요. 지금 보시면 뭐가 등장해요, 여기? 무한소로 가는데 뭐예요, 여러분들? x분의 1이야. 그러면 제가 불연속함수 2 설명드렸을 때 분수함수 분모가 0 만들었네. 지금 1꼴이 2꼴. 그죠? 0으로 가, 0으로 x가, 그죠? 0으로 갈 때, 이렇게 0으로 갈 때 극한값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 없어. 그 불연속함수 지금 2가 쓰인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한번 요 틀 갖고 한번 문제 분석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2차 함수야. 최고차항이 정해졌네. 얼마? 자, fx는 얼마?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야. 벌써 문자 몇 개 생겼어요? 하나랑 몇 개? 두 개가 생겼어. 됐죠? 여기 또 하나 생겼어요. 문자가 무려 몇 개예요, 여러분들? 세 개야. 근데 식은 두 개 주어졌는데 이 식 보세요. 이 식. 여러분들 이거 무한대 넣어보세요. 이거 뭐야? F0이야. 여러분들 이거 0으로 가면 다항함수는 연속함수기 때문에 함수값과 똑같아. F3, F0은 얼마다? 3. 요거 조건 하나 딸랑 주어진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조건이 몇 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조건이 몇 개 나와야 되는 거야? 조건이 두 개 나와야 되는 거야. 자, 이제 문제 정리 됐죠. 그러면 일단 얘가 A야. 극한값이 뭐한대? 존재한대요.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는 얘기야. 그래서 첫 번째 1번 극한값 존재.
극한값이 존재한대. 존재하는데 누가 여기 들어갔어? 불연속, 그죠? 불연속 뭐가? 2가 들어갔어요. 그럼 좌우극한값 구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써볼게요. 우극한 한번 구해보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플러스야, 플러스. 요거 한번 정리를 해보자. F의 x분의 1 빼기 마이너스 x분의 1이야. 얘가 뭐래 여러분들? A래. <clears throat> 자, 치환해 볼게. 왜? <clears throat> 요거 피곤하잖아요. 자, 요걸 내가 t라고 치환할게. 그러면 요거, 자, 여기다 써볼게. X분의 1을 t라고 치환하면 얘가 어디로 가요? 무한소로 가죠. 플러스 무한소로 가니까 얘는 뭐로 가? 무한대로 가는 거야. 됐어요? 그럼 x 대신 t분의 1 쓰면 돼. limit x가, 아, 저 t지 이제. T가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역수니까 절대값 t분의 얘는 ft 빼기 f의 마이너스 t야. 돼, 안 돼요? 되죠? 요 값이 뭐래? A래. 이렇게 예쁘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 이제 옆에다가 얘가 이제 우극한, 우극한값을 구한 거고, 이번에는 좌극한값을 구해보자. 그럼 자, limit x가 이번에 0보다 조금이라도 작은 쪽으로 가안가 가죠? F의 x분의 1 빼기 f의 뭐야? 마이너스 x분의 1이야. 돼? 요것도 a래. 자, 됐어요? 자, 정리를 해볼게. 이번에는 마이너스로 바꿀게. 왜? 얘가 음수다 보니까 마이너스 x분의 1을 t라고 놨게. 그럼 여기 음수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여기가 그지 0보다 조금 작은 음수야. 그럼 플러스가 되겠죠. 그럼 t는 이제 무한대로 가는 거야. 그죠? 그럼 갖다 써보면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여기는 마이너스 t 분의 얘는 f의 마이너스 t야. 마이너스의 f의 얘는 플러스 t가 되는 거지. T는 얼마래 여러분들? 요게 a래. 자, 그럼 여러분들 요거 보세요. 요거랑 요거랑은 똑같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죠? 왜? 요거 요거 위치 바꾸면 되는 거야. 그럼 똑같게 만들어 볼까요? limit t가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갈 때 요거는 음수 절대값이니까 빠져나올 수 있잖아. T분의 f의 요거 요거 먼저 쓴 거야. 그럼 마이너스 빼내면 될 거 아니야. T 빼기 f의 마이너스 t예요. 자, 이 값이 얼마? A래, A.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이거 돼야 안 돼? 되죠? 그죠?
그죠? 그러면 이쪽에 있는 2a 값과 이쪽에 있는 마이너스 a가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 되겠네. 왜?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a와 마이너스 a가 같기 때문에 a는 뭐다? A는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A는 0이다. 이제 게임 끝났네. 자, 그러면 하나 찾았지, 또 하나 찾았지, 하나만 더 찾으면 되죠. 하나는 이제 갖다 대입해보면 되겠죠. 왜? 얘가 0이니까. 0이에요. 갖다 이제 넣어보자. 자, 그럼 F 요거 X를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자, 0 넣으면 3 나와야 돼. 그러니까 fx는 무슨 꼴이다 돼? Fx는 x의 제곱 플러스 px. 0 넣으면 3 나오니까 q가 얼마야 돼? 여러분들 3 돼야 되겠죠. 걔를 이제 어디다가 이제 뭐만 하면 끝이야. 대입만 하면 끝이죠. 그죠? 대입해 볼게요. Limit x가 어디로 가요, 여러분들? 무한대로 가. 아, t죠. T가 무한대로 가. 그럼 얘는 무한대로 가니까 절대값 필요가 없겠죠. 그죠? T분의 돼요? 자, 색깔 바꿔서 써볼게. ft t의 제곱 플러스 pt 플러스 3 빼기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t예요. 요 마이너스 써보세요. 그러니까 얼마? T의 제곱 마이너스 pt 플러스 3이야. 이 값이 얼마래? 그 값이 0이래. 자, 그럼 여기 t제곱 t제곱 없어져 안 없어져? 3, 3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지니까 됐어요? Limit t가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갈 때 얼마? T분의 여기 얼마요? 계산해 보세요. 얼마? 2pt죠. 얘가 0이래. 그럼 tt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지니까 p도 얼마다? 0이다가 되겠네. 그래서 fx 요걸 구한 거야. 자, f의 얼마? X는 x제곱 플러스 3이다. 여기다 뭐 넣으래? 2 넣으래. 2. F2는 얼마가 돼? 2의 제곱 4 플러스 3이니까 답이 얼마다? 7이다. 요렇게 구하면 끝이죠.